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. 지난해 섬진강댐 하류의 대규모 수해가 하천 부실관리가 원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섬진강댐 하류 수해 원인 조사협의회는 지난 이십육 일 섬진강댐 수해 관련 용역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협의회는 섬진강댐의 홍수 조절 용량이 지나치게 적다는 점과 기후변화에 따른 최근 강수량 증가세 등을 반영하지 못한 점, 섬진강과 지방 하천의 정비 및 관리 소홀, 섬진강 중상류에 많은 비가 내린 점 등을 섬진강 수해 원인으로 제시했습니다. 이번 조사는 한국수자원학회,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등 전문기관이 용역을 맡아 지난해 십이월부터 진행했으며 다음 달 환경부 등에 최종 보고될 예정입니다.
환경부는 최근 경상대와 서울대, 전북대학교 등 세 개 대학을 야생동물 질병 전문인력 양성 특성화 대학원으로 지정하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지난 사월 전국 열 개 수의과 대학을 대상으로 한 공모에서 사전 검토 및 평가위원회 심사를 거쳐 선정된 세 개 대학은 오는 구월부터 삼 년간 약 십억 오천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. 선정 대학에서는 학교별 스무 명 이상의 야생동물 질병 분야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조류인플루엔자 교과목 이수 및 현장 실습 등을 진행합니다. 환경부는 앞으로 대학과 공동연구, 현장 예찰 실습, 견습생 교육 등을 통해 대학원 졸업 후 실무 투입이 가능하도록 야생동물 질병 분야별 전문 인력의 육성을 도울 계획입니다.
전남 영암군은 마을 내 축사 이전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. 이번 사업은 마을 안에 지어진 축사를 마을 밖으로 이전해 악취 없는 청정마을을 위한 것으로 한 곳당 이천만 원의 철거비, 측량비 등 축사 이전 비용을 지원합니다. 지원 대상은 이천십이 년 이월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관한 조례 시행 이전 마을 내에 지어진 축사로 오십 미터 반경 이내에 오 호 이상의 인가가 있는 축사입니다. 마을 내 축사 이전비 지원 사업은 읍면에서 팔월 초까지 사업 대상지 전수조사를 할 예정이며 사업을 희망하는 축산농가는 읍면에서 수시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
농림축산식품부는 한국농촌건축대전과 한국농촌계획대전 참가자 접수를 마감했다고 밝혔습니다. 농촌건축 계획대전은 농촌건축 및 공간 조성에 대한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농촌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유도하기 위한 공모전입니다. 올해 건축대전은 백다섯 개 팀이 접수해 경쟁률 십오 대 일을 기록했고, 계획대전은 총 오십 개 팀이 접수한 가운데 경쟁률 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. 두 공모전의 심사는 다음 달 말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시상은 대상 한 점에 농식품부 장관상과 상금 오백만 원이 주어지고, 우수상 두 점에 한국농어촌공사 사장상과 상금 각 이백만 원, 장려상 네 점에는 한국농촌건축학회 학회장상과 상금 각 백만 원이 수여됩니다.
경남도는 하동군 녹차지구가 농촌 융복합 산업지구 조성사업의 최우수 지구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농림축산식품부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농촌 융복합 산업지구 조성사업은 농산물 생산과 가공, 유통, 관광 등 일, 이, 삼 차 산업 기반이 집적된 곳을 지정해 농업 부가가치를 높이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사업입니다. 도에 따르면 이번 평가에서 하동 녹차지구는 신규 유통망 및 녹차 수출 유통채널 구축, 농가 매출액 향상, 일자리 창출, 방문객 증가 분야 등에서 만점을 받았습니다. 한편 이번 평가에서 구십 점 이상의 우수지구가 있는 시도는 내년 농촌 융복합 산업지구 신규 지구 선정 심사 때 가점을 받게 됩니다.